됐죠?
어땠어? 1박 2일 동안?
아직도 약간 얼떨떨해, 사실.
확인받고 싶어하는 여자들의 심리?
음. 음. 네.
즐거웠다?
재밌었어.
음.
너무 짧았지만.
재밌었어. 빠지도 해보고.
둘 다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재밌었지. 그런 게 더 있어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
네, 여러분 이제 일어나셔서 서로 자리로 가시면 됩니다.
어, 저 그때 1대1 5분 동안 얘기할 수 있는 거 지금 써도 되나요?
일어나셔서. 네, 가능합니다.
저는 1대1 쓰는데 그러면 빠지면 되죠. 어떻게 해요?
안 쓰실 거죠? 쓰실 거예요?
아니면 쓸게요. 네.
아, 그러면은
네.
어제도 막 붙이면서 보는데.
그러니까 호감 표현이 딱히 명확하게 잘 못 느껴서 자꾸 그렇게 생각이 드나 봐요.
왜 사용하신 거예요?
아예 이제 숙맥이었을 수도 있으니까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쯤 그래도 물어본 거죠. 이제 오빠에게 혹시라도 나를 선택할 거면 지금이라도 확신을 줘봐, 조금이라도. 그러면 이제 저도 생각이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까.
네, 지금부터 대화해주세요. 5분간 대화하시면 됩니다. 네.
왜 나도 좀 신경 좀 쓰자, 나도. 음.
그래서 사실 이거를 이제 쓸지 말지 끝까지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마지막에 쓰자고 했던 것도 알잖아.
음. 음.
약간 확인받고 싶어하는 그 여자들의 심리?
음. 음.
그걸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싶어서.
음. 근데 나는 아까 깜짝 놀랐어. 갑자기 딱 돌발 행동하는 줄 알았어.
어떤 결과인가?
쓰길래. 아니, 이거 부스 이거 쓰는 이용권을 안 쓸 줄 알았는데.
음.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짧지만. 그러면
근데 원래 <laughs> 눈을 잘 못 마주쳐?
그럴 때가 있어.
음. 아니야, 지금은 잘 마주쳐야 될 때야.
짧았지만,
아니야, 지금은 잘 마주쳐야 될 때야.
짧았지만, 좋았던 거 있어? 짧았지만.
음. 그 아까 카페에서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는데 답을 좀 시원하게 해줘서 그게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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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빠는 누구 고를 거예요?
음. 누구 고를 거냐고? 나는 너 고를 건데? 잘한 선택이었네, 내가.
음.
아, 왜냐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솔직하게 표현한 건 잘한 것 같아.
근데 오빠가 언니랑도 어느 정도 케미가 이제 보였는데,
음. 아, 그래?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나도 조금 헷갈렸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약간 한마디 해줄 수 있어?
어, 어, 어. 음. 나는 일단은, 나연이한테는 좀 아니었거든. 근데 그게 헷갈려 할 줄은 몰랐거든.
음.
음, 음, 음,
근데 나연 언니가 오빠가 처음부터 나를 고르려고 했었을 거다라고 말했었는데 언니가 나보다 이제 오빠랑 더 많이 대화를 했으니까 그 말에 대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안 물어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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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이유를 말해줄 수 있을까? 언니가 그렇게 느낄 만한 멘트나 어떤 그런 게 있었는지?
음, 있었어. 나연이한테 이야기할 때도, 둘이 있을 때 너무 헷갈리지 않게 이야기를 했어, 내가. 그림이 약간 낯설긴 하다.
어, 되게 좁은 공간에 갑자기 이렇게 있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본 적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음, 그치, 없지, 이런 거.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나도 잘 모르겠긴 한데.
음, 어땠어?
음,
1박 2일 동안?
1박 2일 동안 그냥 약간 신선하고 새롭고 그냥 신기했어, 지금 그냥.
음, 음,
아직도 약간 얼떨떨해. 사실 1박 2일밖에 안 돼서 그런지.
음.
1박이 지났으니까 이제 겨우.
아쉬웠던 거 있어?
아쉬웠던 거?
음,
어, 아쉬웠던 거? 그냥 아직도 나도 알쏭달쏭한 게 좀 아쉬워. <laughs> 좀 확신이라는 게 좀, 딱히 막 엄청 뭔가 잘 모르겠으니까 그게 좀 아쉬운 기분이 들어.
어,
내가 2대1에 강한 편은 아닌 것 같아. 내 성향상 그냥 좀 오빠가 또 극단적으로 한 여자만 패 약간 이런 스타일도 또 약간 아니고 그냥 딱 그래도 오빠도 되게 고민한 것 같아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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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음, 음, 음.
응. 오빠는 도대체 누굴 선택할 생각이야?
아? 근데 여기서 어차피 몇 분 뒤에 아는 거니까, 그치, 굳이 뭐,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말하지 않겠어.
아, 이런 답변 진짜 맞네. 어, 응,
너무 확 튀야?
어.
안녕하세요.
플러팅인 거 알죠?
어,
<laughs>
응. 어, 깜짝. 사마귀, 사마귀. 딱 가운데에서.
오빠 왜 갑자기 왜 맺혔어요?
어? <laughs> 아니, 진짜로, 진짜로.
야, 오빠 너무.
어.
오빠 진지하게 하지 마요, 그럼. 우리 오빠 <laughs> 마지막까지도 어떤 약간 확신을 못 들기도 했고, 또 사실 뭐 크게 호감이 있는지 모르는 건 애초에 시작하면 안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 할 거면 진지하게.
애초에 남자는 좋아하면 헷갈리게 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잘생겼는데 성격도 엄청 좋다 이 생각했거든요.
마음에도 없는 소리. 일단 나연 씨랑 있을 때는 이제 앞으로도 뭐 재밌는 어떤 서로 행동이나 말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둘 중에 한 명을 택해야 되잖아요. 그럼 유진 씨라고 생각해. 어, 사람이 있네?
진짜 탔네?
어. 나는 당연히 혼자서 이렇게 있을 줄 알았는데.
거짓말하네.
아니야. 그래서 나 자아성찰의 시간을 준비하고 있었거든.
아, 진짜? 근데 마지막에 저거 5분 동안 한 게,
영향이 있었어?
음.
하기를, 고마워.
네, 진짜.
하기를 잘했다. 너가 해줘가지고.
아니, 진짜 여기 앞에서 문 열었다가, 다시 살짝 닫았다가, 다시 열었다가 탄 거라니까?
진짜로 그랬어?
어.
왜 그랬어? 일부러 그랬어? 간질간질하게?
아니? 그만큼 고민을 많이 했다는 거지.
음,
아, 내가 안경 별로라고 하니까 벗었네?
그래서 벗은 거지? 원래는 쓰려고 그랬는데.
아니, 안 그래도 뭐, 만약에 타면은 무조건 벗으라고 해야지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
음, 음, 이거 쓰면 또 귀엽게 봐주는 사람들이 있거든.
아, 난 안경 싫어.
음, 아, 진짜? 그래서 파악을 빨리 했지.
음, 근데 난 살면서 한 번도 이렇게까지 티를 내본 적이 처음인 것 같아.
음, 그치. 왜냐면 현실에서 잘 없잖아. 여자가 두 명이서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어렵지.
아, 진짜.
어, 어려웠을 것 같아. 어려워 보이던데?
근데 내가 계속 얘기했던 게 오빠도 여자가 한 명이고 남자가 두 명일 때 상황을 한번 겪어봤으면 좋겠다고 얘기했던 게 약간 그런 <laughs> 괘씸죄?
어, 음, 음. 너도 당해봐라. 어. 그치. 남자는 원래 그런 게 많지.
음,
그래서 너무 새로운 경험이었어.
좋았어?
좋았지. 이게 느낄 수 없는 평상시에 느끼기 힘든 감정.
솔직해서 좋다.
어,
그래서 앞으로 어떡할 거야?
앞으로? 앞으로 뭐, 또 이제 가면서 얘기를 해봐야지. 음,
아니야, 지금 얘기해봐.
앞으로 또 진지하게 만나가면서 또 좋은 점을 보면은 좋지 않을까. 어,
고맙지?
어. 아, 생각 못 했거든. 너무 의외였어.
음, 감사합니다.
음, 가서, 그래서 또 가서 또, 근데 너무 시간이 짧았어서 가서 또 이제 서울에서 좋은 시간을, 네, 맛있는 것도 먹고 하기로 했습니다.
음, 음.
저는 그래요, 저는.
오빠, 나 좀 젖는 것 같은데?
네.
사당이랑 신당은 가까우니까 가운데 이태원에서 자주 보는 걸로.
음, 좋아요. 네. 이태원에서 자주 보겠습니다.
아, 진짜 괘씸죄 진짜 추가해야 된다.
음, 자꾸 괘씸하다고, 네, 그래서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괘씸해요. 진짜 성경하라면 진짜.
음.